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20대가 지났는데 30대인데 40대인데 그 이상인데 아직도 진로 고민을 하고 계세요? 뭘 좋아하는지, 난 뭘 해야 되는지 아직도 고민이신 거죠? 이번 영상은요, 39살에도 아직도 진로 고민을 하고 있는 제가 그 어딘가에서 비슷한 고민을 갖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 이야기를 공유해보고자 만들었습니다. 저는 지금 로스쿨, 미국 로스쿨 2학년 1학기에서 2학기 넘어가는 그 중간 겨울방학 3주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이렇게 뭔가 텀이 생길 때, 쉬는 시간이 생길 때 뭐 하고 지내세요? 저는 지금이 약간 진짜 쉬는 시간이라기보다 굉장히 부담스러운 공백기예요. 제가 지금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로스쿨이 이제 반 절반이 지났잖아요. 이제 앞으로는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졸업 후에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될지. 그냥 취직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뭐 쉬운 일은 아닌데 저는 약간 제가 원하는 일은 무엇인지가 너무 찾고 싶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그 선택과 진로에 대한 고민이 더 부담스럽게 느껴지긴 해요. 게다가 또 내 능력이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만큼 받쳐줄까? 내 speaking 실력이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향상되게 될까? 뭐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도 엄청 큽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좌절스럽지 않고 엄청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잘 견뎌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<laughs> 운동이에요. 여러분, 운동이 더 이상 다이어트랑 몸짱, 바디 프로필 찍는 거 그게 메인 이유가 아니라는 거죠. 원하는 걸 찾고 싶으면 내가 신나게 내 일을 하면서 살고 싶으면 체력이 진짜 기본이 돼야 돼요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진짜 하고 싶은 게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지도 알겠지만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거 해서 뭐 하지? 아휴, 실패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들에 사로잡히게 돼 있어요. 체력이 뭔가 이렇게 충만해야 아, 될 대로 되라. <laughs> 한번 해보지 뭐 이게 되는 거거든요. 마인드셋도 중요하지만 그 뭔가 기본적인 에너지는 내가 해볼 수 있겠다라는 뭔가 몸에서 오는 에너지가 커요. 그래서 운동입니다. 체력을 다져 놓으셔야 돼요. 제 경험을 좀 얘기해 볼게요. 제가 25살에 교직에 처음 임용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미 경인교대를 다니면서 한 번도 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한 것 같아요. 뭐 교사가 너무 좋아서 이런 게 아니라 그때까지 뭔가 우리 사회?
잘 모르겠어요. 저만 그런 걸 수도 있고. 직업과 진로에 대해서 뭔가 물음표, question을 던져주는 일이 거의 없었어요. 그냥 교대를 나오면 직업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걸로 만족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사회적 인식이나 저만의 인식도 있었겠지만 되게 수동적으로 살고 있었죠. 그랬다가 이제 처음 직장이라는 걸 갖게 됐고 일이라는 걸 하게 되면서 25살에 질풍노도의 시기를 이제 겪게 됩니다. 아, 내가 이 일을 평생 정말 사랑하면서 일도 발전하고 나도 발전할 수 있는 길로 윈윈하면서 갈 수 있을까? 할 수도 있겠다. 근데 저는 약간 다른 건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. 내가 다른 거 더 좋아하면 어떡하지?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문제는 여러분도 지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. 내가 원하는 직업 갖고 싶어. 뭘 해야 될까? 내가 좋아하는 게 뭐야 도대체? <laughs> 저도 지금 그걸 모르겠거든요. 그런 질문이 생기고요. 그 답을 모르겠을 때 대부분 아휴, 됐어. 내가 좋아하는 게 없나 보지. 이렇게 되기가 쉬워요. 근데 이럴 때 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뭐 해야 될지 모를 때 헬스장 가셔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왜냐하면 이게 뭔가 움직이고 체력이 좋아지잖아요. 그러면 뭐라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. 그 뭐라도 하다 보면 거기서 내 꿈을 찾는 거거든요. 가만히 앉아서 아, 내가 진짜 뭘 좋아했더라. 그리기를 좋아했나? 아, 근데 그리기 미대 갈 정도는 아니고 이런 식의 생각의 흐름이 되기 쉬워요. <laughs> 그러니까 체력이 되면 내가 미술을 좋아하나? 해볼까? 해보지 뭐. 그러면서 나가서 해보는 거죠. 그게 엄청난 차이입니다. 내가 해봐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. 그 밑바탕은 체력이에요. 저는 25살에 그래서 헬스장을 갔고요. 물론 다른 이유도 있었어요. 운동을 하게 됐던. 근데 저의 메인 이유는 그거였습니다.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그러면 이게 답이 1, 2년 사이에 안 나올 것 같다. 그렇다면 내가 20, 30대에도 공부를 하게 될 경우가 생길 거고, 아니 꿈을 찾아도 내가 막 그 일이 너무 좋아서 막 쉴 새 없이 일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, 어찌됐든 두 경우 모두 나에게 필요한 건 기본 체력이 바탕이 돼야겠다. 이 생각이 번뜩 든 거예요. 아, 조금 덜 늙게, 몸적으로 좀 더 덜 늙을 수 있게 내가 몸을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도 아, 나이 때문에 못하겠네 이런 생각은 안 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운동을 시작했고요. 그 운동은 지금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힘들 때 제일 먼저 시작한 거 역시 운동이었습니다. 물론 쉽지 않아요. 운동이 너무너무너무 즐겁고 <laughs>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운동이 진짜 필요해 하면서 막 기꺼이 하게 되지 않습니다. 저 지금도 운동하는 거 힘들 때가 많고요. 누워있고 싶을 때가 더 많아요. 하지만 그 운동으로 얻었던 제가 좋은 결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꾸준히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그 운동을 하다 보면 또 좋은 점은 체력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정신 건강이 너무 좋아요.
제가 로스쿨 다니면서 정말 도움이 됐던 게 LSAT 준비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. 모든 시험을 준비할 때 잘 견뎌낼 수 있었던 건 운동을 했기 때문이거든요. 운동을 할 때는 다른 걸 잊어버리게 돼요. 그러면 그거 자체만으로도 머리가 굉장히 큰 고민과 압박에서 벗어나게 되거든요. 그냥 그 덤벨 한번 더 들어보는데 에너지를 썼고, 러닝머신 무념무상으로 TV 보면서 하면서 또다시 잊어버리게 되고, 시험 보고 공부할 때 정말 이 운동에 집중하는 잠깐의 시간이 나를 너무너무 상쾌하게 만들어줬습니다. 그래서 이거 너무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꿈을 찾아 헤매고 계신 분들, 물론 공부도 중요하지만 체력을 꼭 다져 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제가 지금은 개학을 한 상태예요. 앞에 있는 영상은 제가 방학을 하고 한 열흘쯤 됐을 때 내가 어떻게 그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있는지에 대한 그 생각을 공유하기 위해서 찍었던 거고요. 지금은 제가 그렇게 저만의 방식으로 방학을 다 보낸 뒤에 후기처럼 <laughs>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제가 사실은 방학을 시작했을 때 앞에 한 일주일에서 열흘은 되게 많이 우울했어요. 크게는 3가지 실패가 한꺼번에 왔거든요. 첫 번째는 2학년 1학기 성적이 생각만큼 좋지 않았어요. 일단 그거는 성적이 좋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 다음에 제가 2학년 1학기 동안 너무 우왕좌왕했고 제가 원하는 만큼 공부를 하지 못했거든요. 거기서 오는 또 다른 좌절감. 나는 잘한다고 생각했는데, 다 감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왜 또다시 시행착오를 할까 하는 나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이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제가 moot court라고 모의법정? 그거를 1학년 때 지원했다가 탈락을 했어요. 당연히 <laughs> 말하기 실력이 잘 안 되니까. 근데 또 추가 모집이 있었던 거예요. 2학년 1학기 때. 그래서 또 해보고 싶은 마음에 도전을 했는데 역시나 떨어졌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실패는요. 제가 2학년 1학기 때 Business Law Journal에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 그 Law Journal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지만 제가 이렇게 한 학기 동안 저만의 article을 준비해서 그거를 publish하기 위해서 이제 막 그 리서치도 하고 글도 쓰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그거를 제출하면 그 Law Journal 팀에서 출판하고 싶은 article을 뽑게 됩니다. 근데 그 article을 뽑았을 때 또 그것도 역시 거절을 당하게 됐어요. 힘든 시간을 제 나름대로 보내왔듯이 이번에도 그 방식 그대로 한번 보내봤습니다.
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제일 먼저 시작한 거는 운동이었어요. 머릿속으로 막 이것저것 생각하기 전에 저는 일단 몸을 움직이자 주의이기 때문에 <laughs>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먼저 헬스장을 갔고요. 제 스스로에게 약속을 했어요. 지금 당장 내가 답을 찾을 수도 없고 내가 무언가를 지금 방학 동안에 해서 이게 이 상황이 엄청나게 바뀌진 않을 거니까 <laughs> 갑자기 영어를 막 원어민처럼 잘하게 되고 제가 잃어버렸던 실패의 모든 것들을 다시 되찾게 되고 이런 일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한 달 동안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나 스스로에게 약속하자. 방학 동안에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다라고 생각하자 하고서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그 영상을 찍을 때쯤에. 지금은 이제 계약을 다 한 상태고요. 다 돌이켜 봤을 때 정말 그거 하나만큼 지켰어요. <laughs> 매일매일 그냥 건강하게 운동하고 조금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투자하자. 그렇게 지내고 나니까 역시 제가 늘 그렇게 견뎌왔던, 제가 그렇게 어려운 시간을 보내왔던 것처럼 잘 극복했던 것 같아요. 지금 물론 뭐 답을 찾은 것도 아니고요. 지금 제가 엄청난 비법을 찾게 된 것도 아니에요. <laughs> 하지만 적어도 한 달 내가 그렇게 꾸준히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운동을 하고 나니까 두 가지는 확실히 또 좋아졌어요. 첫 번째는 그냥 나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다시 한번 생겼다는 거죠. 내가 한 달 동안 매일매일 나와의 약속을 실천한 것처럼 그냥 앞으로도 하루하루 잘 해내면 되겠지라는 나의 믿음이 생겼고요. 두 번째는 정말 몸을 움직이다 보면 되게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요. 신기하게. 상황이 바뀐 것도 아닌데. 그래서 그냥 지금은 남은 1년 반 로스쿨에서 내게 주어진 대로 늘 그래왔던 것처럼 그냥 조금씩 해 나가다 보면 그 안에 답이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바뀌었고요. 그냥 앞으로도 어려운 일이 있겠지? 그러면 지금처럼 잘 보내봐야지라는 마음이 생겼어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혹시 이런 시간이 있다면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 때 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막막함이 들 때, 그럴 때 그냥 제일 그래도 간편한 건 내 몸을 <laughs> 움직이는 거예요. 그것만큼은 내 스스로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한번 여러분들의 시간을 잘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냥 힘든 시간들, 답답했던 시간들을 보냈던 두 번째 방법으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그냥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볼게요.